오늘 이 새벽에 부활의 기쁨을 가지고 달려 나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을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또 축복합니다. 우리 부활의 기쁨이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그 마음 가운데 충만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우리는 부활절 새벽을 맞이해서 부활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의 세 가지 능력, 평안, 성령의 충만, 용서가 우리 안에 가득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제자들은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문을 잠그고 한 발자국도 밖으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바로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난 후에 그들이 변화되어졌습니다. 도대체 예수님의 제자들이 변화되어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부활의 능력, 살아계신 우리 주님을 만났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 안에도 부활의 능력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부활의 능력이 있기 때문에 오늘 비가 오는 가운데서도 물론 비는 그쳤지만 기쁨으로 이 자리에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누가 여러분의 이 새벽을 깨우셨겠습니까? 여러분, 부활의 주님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임하셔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이 자리에 나오게 되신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자, 그렇다면 부활의 능력이 무엇일까요? 부활의 주님을 만난 제자들에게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오늘 말씀을 나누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 부활의 능력은 바로 평화, 네, 주님의 평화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 19절 말씀에 보시면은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은 유대인들 때문에 두려웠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죽인 것처럼 자신들도 죽일 것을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문을 굳게 닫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제자들의 두려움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3년 반 동안 예수님을 가까이서 따랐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주님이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그들도 동일하게 그 죽음에 대한 두려움이 몰려왔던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마음에는 여러분 마음은 어떠신가요? 혹시 여러분 안에 건강에 대한 두려움, 또 경제에 대한 두려움, 또는 자녀에 대한 그런 두려움, 이 환경에 대한 두려움, 온 세상 열방을 보면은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소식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 안에도 두려움이 있지는 않으신가요? 오늘 여러분 안에 있는 모든 두려움들이 다 사라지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온전히 주님만을 우리가 신뢰한다면, 부활의 주님을 우리가 만난다면 우리 안에 있는 두려움은 사라지고 우리 안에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19절에 보시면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20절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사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님은 두려움 가운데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오셔서 평강을 주셨습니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제자들은 그제서야 그분이 유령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인 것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나서 기쁨이 가득해졌습니다. 변화되어졌습니다. 평안을 맛보게 되었습니다. 부활이 사실이라는 것을 믿게 되었던 것입니다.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에도 평강이 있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한번 옆 사람을 보시면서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렇게 한번 말씀해 주세요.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우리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우리가 주님을, 부활의 주님을 믿는다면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걱정과 근심은 사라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평화의 왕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놀라운 평화를 유지하며 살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부활의 주님을 우리 마음에 늘 모시고 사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 앞에 우리가 날마다 우리의 모든 근심과 걱정들을 내어 맡기면 우리 안에 평화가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날마다 주님과 동행하는 평화를 맛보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사람들에게 찾아오는 변화는 성령의 충만함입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이 바로 부활의 능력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신 후에 성령을 부어주셨어요. 오늘 말씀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여 숨을 내쉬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성령은 헬라어로 퓨누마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성령이 무슨 뜻이냐면, 이 퓨누마가 무슨 뜻이냐면 호흡이라는 뜻이에요. 호흡. 네. 생명이라는 것이죠. 여러분, 성령이 없으면 우리는 비록 살아있지만 죽은 사람과 같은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무엇이라고 하냐면 잃어버린 사람들, 때로는 죽은 영혼이라고 하는 거예요. 살아있지만 성령이 우리 안에 없으면 우리는 죽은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성령께서 오순절에 임하셨습니다. 120명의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함으로 임하셨습니다. 그때 제자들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복음의 증인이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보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성령으로 충만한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담대한 거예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의 제자인 것을 많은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증거하는 것인 줄로 믿습니다. 구원의 확신이 있습니다. 감사가 넘칩니다. 기쁨이 충만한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런 사람들이 성령에 충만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21절에 보시니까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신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특별한 은혜를 부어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구원의 은혜를 받았다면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세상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이웃들에게 또 열방을 품고 우리는 복음을 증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제자들을 보내신다고, 세상으로 보내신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으로 충만해지면 우리는 담대해지고 온 세상에 복음을 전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온 성도님들이 성령에 충만해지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오늘 이 부활절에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세 번째 부활의 능력이 있습니다. 부활의 능력은 바로 용서입니다. 용서. 우리 함께 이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너희가 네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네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 말씀의 의미는 간단합니다. 우리가 부활의 주님을 만나서 우리의 죄를 회개할 때 죄 용서의 능력을 경험하고 구원의 복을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서 죄 용서함을 받게 되면 우리도 또한 우리의 형제 자매들의 죄를 용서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누군가의 죄와 허물을 용서한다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상대방의 허물과 죄를 어떻게 용서할 수 있을까요? 어떻게 다른 사람들의 그 죄와 허물들을 용서할 수 있을까요? 그것은 우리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그대로 예수님처럼 그렇게 행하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우리를 용서하신 것처럼 우리도 다른 사람을 용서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용서를 받았으면 우리는 또 다른 사람을 용서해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결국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 또 다른 사람들을 용서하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6장 14절 15절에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도 우리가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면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려 하시며 너희가 사람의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면 너희 아버지께서도 너희 잘못을 용서하지 아니하시리라. 우리가 용서를 실천하면 하나님도 우리를 용서하실 것입니다. 그러나 용서를 실천하지 않으면 우리 하나님도 우리의 죄를 용서하지 않으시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용서를 실천할 수 있는 이유는 바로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 말씀에 순종할 때 우리는 또 다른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부활의 주님, 사망 권세를 이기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용서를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나고 우리의 모든 죄가 용서받은 것처럼 또 다른 사람들의 용서할 수 있는, 그리고 용서의 능력, 부활의 능력을 경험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용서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부활의 주님께서 우리에게 평안을 주셨습니다. 성령의 충만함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용서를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새벽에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시는, 그리고 믿음으로 승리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옆 사람과 함께 우리 함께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우리 한번 하겠습니다. 믿음으로 승리합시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